자, 우리 지수의 확장, 지수가 유리수인 경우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는데 지수가 유리수일 때 관련해서 정리해봐야 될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 하나씩 이번 시간에 정리하고 가는 시간 가질 건데, 그중 제일 먼저 살펴볼 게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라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는 이 부등식들의 관계를 잘 이해하고 나서 이 내용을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에 적용해주는 시간 제일 먼저 가질 건데, 거듭제곱근 관련된 얘기가 지금 타이밍에 왜 이렇게 자세히 등장하나요? 싶겠지만은, 자, 그 지수가 유리수인 상황과 관련해서 수를 정의할 때 거듭제곱근의 형태로 수를 정의했기 때문에 거듭제곱근과 유리수 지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고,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이 거듭제곱근 파트에서 못다 했던 얘기를 지수의 확장 개념과 연관지어 더 자세히 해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 결론을 먼저 핵심만 자, 짧게 요약해보자면, 이 A와 B가 양수라 가정하고 두 양수에 대해서 자, 대소관계가 이렇다 칩시다. 이 부등식이 성립하는 상황을 좀 가정할게요. 그 상황에서는 n이 이 이상의 자연수라 가정했을 때, 자, 이 부등식 성립할 때는 여기 있는 부등식들 자동으로 전부 성립한다. 그 관계를 이해해야 됩니다. 자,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 그림들을 봐가면서 얘기를 이어갈 거거든요. 먼저 박스 안쪽 그림을 볼게요. 자, 이 그림들 앞서서 거듭제곱근 중 실수인 것에 관련해서 얘기할 때 봤던 그림이긴 한데, 자, 뭐 기억이 안 나도 상관없어요. 여긴 함수식들을 봅시다. 함수식들 보면 x의 n제곱 형태예요. 자, 그러면서 지수가 이 이상의 자연수인, 자, 몇 가지 경우를 띄워놔 봤는데, 그 중에 여기는 지수가 홀수, 여기는 지수가 짝수인 상황이에요. 그때 지수가 이런 식으로 자, 이 이상의 자연수인데 짝수일 때는 함수의 그래프가 y축에 대하여 대칭으로 U자 비슷한 모양 나온다 그랬었고, 자, 그리고 이 지수가 이 이상의 자연수인데 홀수일 때는 함수의 그래프가 원점에 대해 대칭인데요. 요렇게 오른쪽 위로 계속 올라가는 그림 나온다 그랬죠. 그리고 나서 자, 두 상황을 종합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보는데, x값이 양수일 때만 그래프를 좀 볼게요. 그러면 그래프의 개형이, 자, 여긴 함수들의 그래프 전부 다 유사하게 그려집니다. 일, 사분면에서 그래프가 오른쪽 위쪽으로 이렇게 뻗어가죠. 전부. 요렇게. 자, 그래서 이 상황들 잘 봐주면서 n이 이 이상의 자연수라 가정하고 x의 n제곱 함수의 그래프, x값이 양수일 때만 그래프의 개형을 대략 그려보자면 요렇게 그려볼 수 있겠죠. n값이 구체적으로 어떤지에 따라서 곡선의 모양은 살짝씩 달라지겠지만은 전반적으로 그래프의 개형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나서 여기다 그대로 옮겨놨다 볼 수 있어요.
자, 요 그래프의 개형 잘 보면서요. 함수의 그래프 잘 타고 가면서 이제 요 아래쪽에 있는 부등식 간의 관계를 이해해보기 시작하는데요. 자, 먼저 요 상황부터 봅시다. A하고 B가 둘 다 양수입니다. 자, 근데 둘의 대소관계는 이렇다 칩시다. 그리고 나서 그 에이비를 X축, 이 수직선 위에다 표시하면 자리를 이렇게 잡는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어쨌든 얘가 더 큰 거예요. A보다. 자, 그래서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고 자리가. 그 상황에서 각자에다가 n제곱한 수들을 자, y축에다 좀 표시해 보자면 요 그래프 타고 어떻게 표시할 수 있냐, 요렇게 표시할 수 있는데요. 자, 각각의 값에 대응하는 이 함수의 값을 생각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쭉 타고 올라가서 요 그래프 위의 점에 y좌표 생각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비엔제곱, 에이엔제곱 각각 y축에다 표시해봤고 또 에이비는 x축에 표시한 상황에서 자, 이제 관계 이해해보는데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뻗어 올라가는 거 잘 보면서요. 자, 뭘 말할 수 있냐? 두 양수에 대해 상대적으로 더 큰 양수의 n제곱 씌운 값이 상대적으로 더 작은 양수의 n제곱 씌운 값보다 더 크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함수의 값으로 말하자면 자, 더 큰 거에 대응하는 값이 더 크다는 거예요. 자, 반대로 말하면 더 작은 거에 대응하는 값이 더 작다는 거고. 그래서 이 조건이 성립할 때, 자, 이 조건이 성립한다는 걸 그래프의 개형과 함께 직관적으로 이해해 볼 수 있는 거 맞죠? 자, 두 양수가 있다 칩시다. 더 큰 양수의 n제곱 씌운 값이 더 작은 양수의 n제곱 씌운 값보다 더 클 수밖에 없어요. 라는 걸 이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통해서 자, 밝혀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조건을 P, 이 조건을 Q라 할 때 P이면 Q이다란 명제는 참인 걸 자, 생각해 봤어요. 그리고 나서는 이와 관련된 내용을 또 체크해 보는데, 자, 그림 속에서 Y축에다가 이번에는 이 large A, large B라는 양수를 좀 표시한다 칠게요. Large A, large B 둘 다 양수고, 자, 그러면서 둘의 대소관계 이렇다 칩시다. 그래서 large A, large B가 Y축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는다고 가정을 좀 할게요. Large A, large B. Large B가 large A보다 더 커요. 그리고 나서 자, 각각에다가 n분의 일 제곱 씌운 이 수들을 이번에 X축에다 좀 표시한다 치면, 자, 자리를 어떻게 잡을 거냐? 요렇게 자리를 잡을 겁니다. 왜냐면 n제곱하면 A 되는 양수, 자, n제곱하면 B 되는 양수의 자리가 여기거든요. 지금 n제곱근 A, n제곱근 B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 n제곱하면 A 되고 n제곱하면 B 되는 양수들 자리 요렇게 잡는다 치고, 그러면서 그래프의 개형 타고 자, 잘 또 봐줄 수 있는 게 뭐냐면 더 큰 양수와 자, 상대적으로 더 작은 양수가 있어요. 두 양수에 대해서 더 큰 양수의 n분의 일 제곱 씌운 값이 더 작은 양수의 n분의 일 제곱 씌운 값보다 더 큽니다.
자, 그래프의 개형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관계 역시 참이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조건을 P, 이 조건을 Q라 하면 P면 Q이다라는 명제 또 참인 거예요. 요까지 이해되나요? 그럼 이제는 살펴봤던 명제들의 역도 참임을 확인할 건데, 자, 지금까지 했던 얘기를 바탕으로 금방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자, 우선 요 명제가 참임을 확인해 볼게요. 우리 아까 무슨 얘기했냐면 두 양수에 대해서 각각 n제곱 했을 때요. 자, 더 큰 수 n제곱 한 개, 더 작은 수 n제곱 한 거보다 더 크다 그랬죠. 이 명제가 참이었잖아요. 자, 그럼 이쪽으로 넘어오면서 그대로 봅시다. 두 양수에 대해서 자, 각자 n제곱 취한다 칩시다. 여기 대소관계 이렇다면은 이 둘의 대소관계는 이렇겠죠. 더 큰 수의 n제곱 씌운 게 더 작은 수의 n제곱 씌운 것보다 더 클 거란 거 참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넘어온 명제는 참이에요. 아, 두 조건은 지금 필요 충분 조건이네. 서로가 서로이기 위한. 자, 이라는 거 확인됐어요. 그리고 나서 자, 이제 이 조건이 성립하면 이 조건도 성립한다라는 거, 그것도 참인데요. 그걸 확인해 주자면 요 명제가 참이니까 이 명제도 참이에요. 자, 볼게요. 각각의 양수에 대해서 n분의 일제곱 씌워놓은 결과를 보고서 자, 이 수들의 대소를 비교하자면 어찌 되냐? 우리 두 양수에 대해 n분의 일제곱 취한다 보면 더 큰 수의 n분의 일제곱 취한 게 더 크다 그랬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큰 수의 n분의 일제곱 취한 게 자, 더 클 수밖에 없어요. 여기 대소관계 이러면 여기 대소관계 이럴 수밖에 없어요. 이 명제도 참이에요. 자, 서로가 서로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두 조건은. 이까지 얘기를 쭉 많이 했는데요. 그걸 이제 정리만 하면 됩니다. 위쪽으로 올라가서. 자, A와 B가 양수라고 가정합시다. 그리고 여기 n이 이 이상의 자연수라고 가정을 할게요. 가정 자체는 여기서랑 자, 똑같이 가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보면 자, 두 양수에 대해 대소관계가 만약 이렇다면은 각각에 대해 n제곱 씌우고 각각에 대해 n분의 일제곱 씌워봤을 때 대소 비교하자면은요. 더 큰 거에 n제곱 한 게 더 크다니까요. 더 큰 거에 n분의 일제곱 한 게, 자, 더 크다니까요. 더 작은 거에 n제곱 씌우고 더 작은 거에 n분의 일제곱 씌운 거보다. 부등호 방향 여기랑 그대로 유지되면서 자, 두 수에 대해 대소관계 판단해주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걸 여기 살펴보고 왔잖아요. 그죠? 자, 이 부등식 성립하면 이 부등식들 자동으로 성립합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이기 위한 자, 필요 충분 조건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부등식 성립한다면 또 이 부등식도 자동으로 성립할 수밖에 없는 게, 자, 그냥 모양만 바꿔 표현한 거예요. 같은 내용입니다. n제곱근 A, n제곱근 B 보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A n분의 일 제곱, B n분의 일 제곱을 n제곱근 A, n제곱근 B라고 바꿔적은 것뿐이고, 이 부등식 성립하면 이 부등식 성립하는 거 당연하죠. 자, 그냥 의미상 같은 식이라 보면 되잖아요. 그러니 이 관계 성립할 때는 자, 이런 관계 다 성립한다라고 정리하면 되고요. 요 내용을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에다가 이제 적용을 좀 해볼게요. 자, 구체적인 예를 좀 보겠습니다. 두 수 루트 삼 세제곱근 사이에 대소를 비교하면 그랬는데, 이 루트 삼과 세제곱근 사 각각 어떤 수인지부터 생각하자면, 얘는 제곱하면 삼 되는 양수죠. 얘는요, 세제곱하면 사 되는 실수고, 부호까지 따져주자면 세제곱해서 사 되는 양수입니다. 자, 두 양수에 대해 대소 비교하자는 건데, 지금 둘 다 근호가 씌워져 있고요. 근호 좌측 상단에 여긴 삼, 여기는 뭐 이가 위치한 상황이니까요. 요 일은 지금 생략돼서 적혀있던 거죠. 자, 근호가 양쪽 다 씌워져 있고 근호 좌측 상단에 위치한 수도 다르기 때문에 대소 비교하기 까다로운 거예요. 만약에 근호가 다 씌워져 있지 않다면, 여기 그냥 삼, 사가 적혀 있다면 대소 비교하기 너무 쉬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양쪽 다 근호를 자, 걷어내주면 좋겠어요. 마치 삼, 사 대소 비교하듯이 생각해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근호를 양쪽 다 걷어낼 건데, 일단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를 먼저 좀 생각할게요. 최소 공배수 육입니다. 자, 최소 공배수는 왜 생각하느냐? 양쪽 다 근호를 걷어낼 수 있는 제일 작은 수를 생각한다 보면 되는데, 양쪽 다 여섯 제곱 하게 되면 자, 근호가 양쪽에서 걷어내집니다. 그래서 A와 B에 대해서 대소를 비교하기 까다롭다면은 우리 A의 여섯 제곱 또 B의 여섯 제곱 이 둘의 대소를 먼저 비교하자는 거예요. 이 대소 관계를 따라 이 대소 관계도 결정될 테니까 그걸 위해서 공부하고 왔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수를 A, 자, 이 수를 B라 불러주자면 그 여섯 제곱한 결과들 각자 생각해 볼게요. A의 여섯 제곱은 결과 어찌 되죠? 루트 삼의 여섯 제곱 생각하면 되는데, 자, 우리 뒤에서 바로 얘기가 이어지겠지만 거듭제곱근의 계산에서 유리수 지수에 대한 계산으로 우리 수의 형태를 좀 옮겨 생각하면 계산하기 수월하기 때문에 루트 삼을 공부한 내용에 따라 이렇게 유리수 지수로 표현한 다음에 자, 그거의 여섯 제곱 생각할게요. 루트 삼의 여섯 제곱 생각하는 거죠. 자, 그럼 지수법칙 적용하기도 좋고 계산하기 편합니다. 지수법칙 적용해서 삼의 세제곱. 자, 결과는 이십칠과 같죠. 그리고 나서 b의 여섯 제곱도 생각해 볼게요. 자, 세제곱근 사의 여섯 제곱 생각하느니 사의 삼분의 일에 여섯 제곱 생각하는 게 지수법칙 적용하기도 좀 더 좋을 겁니다. 그래서 바로 지수법칙 적용해서 이 수는 자, 사의 제곱과 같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럼 자, 결과 십육이고 둘 중에 뭐가 더 크죠? 이십칠이 더 큰 거? 자, 너무 쉽게 알 수 있으니 A의 여섯 제곱이 B의 여섯 제곱보다 더 큰 상황. 자, 그럼 A도 B보다 더 클 겁니다. 자, 이 양수들에 대해서 대소관계 이렇게 판단해 줄 수 있어요. 위에서 공부한 내용에 따라서. 그래서 둘 중에 더 큰 거는 루트 삼입니다. 자, 그럼 두 수에 대해서만 이 논리가 적용되나요? 그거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열두 제곱근, 자, 백이란 게 갑자기 끼어들어요. 이 숫자까지 껴넣어가지고 세 수에 대해서 대소 비교해봐라 라고 한다면은, 자, 그때는 최소 공배수 십이니까 각각 열두 제곱 한 다음에 그 결과들의 대소를 비교해 준 다음에 이 수들의 대소관계 판단해 주면 되겠죠? 자, 그런 식으로 여러 개의 수에 대해서도 지금의 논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를 해줄 수 있다. 이게 결론입니다.